예수님의 말씀은 아무리 좋게 생각해 보려 해도 황당할 뿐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말이 왜 황당하냐라고 되묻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상대방에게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을 하려면 최소한의 면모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의 수긍을 하고 따라갈 수 있잖아요. 내가 상대방보다 많이 배워서 아는 게 많다든지, 스펙이 화려해서 내세울 만하다든지, 가문이 명문대가라든지, 아니면은 경제적으로 상대방을 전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형편이 되든가, 그것도 아니면 말하는 뻔세나 인품이라도 바다와 같이 넓고 실크처럼 부드럽든가. 그런데 예수님의 조건과 배경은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스승으로 인정하고 따라갈 만한 구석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신통력이 남다르다는 건 사실이지만 먼저 그의 출생부터가 미심쩍잖아요. 육신의 아버지부터가 누군지 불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가 정혼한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성령에 의해 잉태되었다. 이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거든요. 출생의 비밀, 엄청 수상합니다. 또 동네 목수의 아들에게 무슨 가문이나 집안의 경제 수준을 논하겠습니까? 학문의 정도는 어떤가요? 스승 행세를 하기에는 현저하게 함량 미달입니다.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은 적이 없거든요. 또 외모나 풍채 역시요, 비호감형으로 사람들로부터 싫어버린 바 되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잖아요. 여러 말 할 것이 없습니다. 갈릴리 나사렛 출신 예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어? 개천에서 용나는 거 봤어? 이처럼 사람들의 인식 속에 갈릴리는 버림받은 지역으로 취급했죠. 갈릴리라는 표현만으로도 별 볼 일 없는 출신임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러한 예수를 스승 삼아서 일생을 맡기고 따라갈 의향이 있습니까? 게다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이렇게 조건까지 떡하니 제시를 했습니다. 마음에 혹할 만한 미끼를 내밀어도 물을까 말까 하는 판인데 사람으로서 감당하기조차 어려운 조건을 내세운 예수님.
따라오라는 건지 따라오지 말라는 건지 아니면 따라올 수 없다는 말을 하려는 건지 예수님의 본심이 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사람이 과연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부인하거나 부정할 수는 있어도 어떻게 자기 자신을 부인한단 말입니까? 예를 들어 얼룩말이 난 얼룩말이 아니야 라고 자신을 부정하고 부인할 수 있을까요? 이 몸에 있는 얼룩을 지우면은 얼룩말이 자기 부인이 되는 건가요? 그게 정말 가능한 일입니까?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말씀하셨는데요. 십자가는 예수님 당시에 반역자를 처벌하기 위한 극형으로 수치스러운 공개 처형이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살떨리고요. 끔찍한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모반죄라도 짓고 그 죄값을 스스로 치루어야 하는 걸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태도가 제자의 삶이라. 사람으로서 혹시라도 그게 가능하다면요. 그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느니 차라리 구약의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아 구원을 얻는 편이 더 쉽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제자들을 앉혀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마음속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더하지도 빼지도 말고 말씀하신 액면 그대로 실천을 해야 예수님의 제자라는 인증을 받게 된다. 그런 말씀일까요? 정말 그런가요? 그렇다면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스승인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탈락한 걸까요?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그는 죄 없는 스승 예수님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넘긴 일을 후회하면서 스스로 뉘우쳐 자기 목숨으로 죄값을 치러 속죄하겠다, 이런 결연한 각오를 가지고 목매달아 죽었잖아요. 그런 논리라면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 가룟 유다야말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겠네요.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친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를 할 수 없고 자기 십자가를 진 가룟 유다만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 십자가를 진 실천한 제자를 할 수 있느냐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나를 파는 사람에게는 불행이 닥칠 것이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었기에 예수님을 부인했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걸까요? 이 같은 제자들의 못남과 실패는 우리와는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걸까요? 무관한 것일까요? 그들의 모습은 단지 그들만의 실패가 아니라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따라간다고 하는 신앙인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과 우리는 똑같이 육신을 입고 해 아래서 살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곧이곧대로 이해하여 실천해 보겠다고 의지를 불태우기 전에 성경의 맥락을 따라서 구원의 역사, 즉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다시 조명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바울의 다음과 같은 진술은 자기 부인이 무엇이고 자기 십자가라고 하는 게 뭔지 아주 명쾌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 바울은 하늘의 영광과 보좌를 내려놓고 놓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자기 제한, 자기 비하를 언급하면서 자기 부인이 무엇인지 구속사적으로 설명하였다고 봅니다. 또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이 대속의 길을 기꺼이 흘러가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자기의 뜻과 계획, 포부와 비전을 모두 내려놓은 것으로 아버지와의 연합된 관계마저 끊어지는 아픔까지 짊어진 자기 십자가였습니다. 이와 같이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는 성육신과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예수님 자신에 대한 표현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요. 인류 역사 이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도 발견할 수 있기에 예수님이야말로 참된 스승이고 참된 목자라 할 수 있죠. 그러므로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으로 요구되는 실천이나 결단으로 보는 건 그건 다분히 사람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하신 말씀은 어떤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고 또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설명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성경은 그리스도와 우리를 한 몸으로 엮는 그 관계를 거듭 말하고 있잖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은 당신의 사람들, 제자들과의 관계를 나무와 나뭇가지, 몸과 지체, 신랑과 신부처럼 유기적인 한 몸을 이룬 은혜의 관계로 설명하곤 합니다. 나무에 붙어있는 나뭇가지는 나무와 한 몸을 이룬 상태로서 나무로부터 수액과 영양분을 무상으로 공급받아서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죠. 사람들은 그 과실을 보고 무슨 무슨 나무야 이렇게 부르죠. 배가 열리면 배나무, 포도가 맺히면 포도나무. 다시 말해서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열매는 나무와 별개로 취급을 받거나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한 통속으로 본다는 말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는 별개의 독립된 존재가 아니라 은혜의 관계로 한 몸을 이룬 운명 공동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은혜의 관계 속에 연합되어 있는 성도라면 예수님의 자기 부인과 예수님의 자기 십자가의 효력은 지체인 성도의 것으로 인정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 사람이요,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가듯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예수를 쫓는 참 제자로 여김을 받게 되겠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요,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부인하라 이렇게 다그치듯 말하면서 복음인 양 가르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 자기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를 부인한 베드로의 실패, 그 전철을 밟을 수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라고 남보다 앞장서서 십자가를 질 것처럼 자신만만하게 외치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혹 있습니까? 자기 말에 자기가 얽혀서 자승자박이죠. 가룟 유다의 길을 따라갈까 걱정이 됩니다. 이와 같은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이해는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 것에서 비롯된 전형적인 태도죠. 만일 자기를 부인할 수 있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이 사람으로서 가능하다면 구원도 셀프 구원이 가능하겠죠.
다시 말하지만 사람은요, 자기를 부인할 주제도 못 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실력도 자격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을 대신하여 자기를 부인하셨고 사람을 대신하여 자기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이 행하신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은총을 선물로 받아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이야말로 예수님의 참 제자로서의 자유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부인이 자기 부인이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자기 십자가로 인정받는 그 사람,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